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교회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십자가가 걸려있는 아름다운 건물을 떠올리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말하면 건물은 예배당입니다. 그럼 교회는 뭘까요? 교회는 믿는 사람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저 몽골의 초원에 있는 텐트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면 그곳이 교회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오래전에 로마 제국의 압제하에서 많은 성도들이 지하 무덤 속에 들어가 예배드렸던 그 카타콤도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 교회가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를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교회를 처음 세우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기초가 되는 건 뭘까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을 읽어봅시다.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자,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 베드로가 고백했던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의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 위에 세워진 주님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백하는 그 고백의 주인공인 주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교회를 설명하는 여러 비유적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1장 23절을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1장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자, 이 말씀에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비유적인 설명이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모든 성도들이 몸의 한 지체가 되는, 그래서 서로 연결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이라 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머리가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움직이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주님이 바로 교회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다 연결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내 몸의 어떤 한 부분이 아프면 온몸이 아픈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한 지체인 교회의 다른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우리도 같이 아파하고 또 기쁜 일을 당하면 같이 기뻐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을 읽어봅시다. 교회를 무엇에 비유하고 있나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자신의 신부라고 표현하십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위해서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진짜 사랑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만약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욕한다면 예수님은 자기의 신부가 비난받고 욕을 먹는 거라고 생각하시기에 굉장히 가슴 아파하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서는 교회를 예수님의 몸 혹은 예수님의 신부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에 실망한 나머지 혹은 주위 사람들의 핍박이 두려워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4번 문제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성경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여기에 보면 이제 그날이 가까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점점 점점 피하게 된다는 겁니다. 점점 점점 모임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열심히 모이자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지쳐있는 분들, 때로 시험 들어서 넘어져 있는 분들, 그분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주고 또 교회를 떠나 있는 분들, 그분들을 다시 주님 앞으로 이끌어들여서 같이 모이기를 원하는 주님의 마음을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교회에 사람들이 이제 한 마음으로 모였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이제 5번 문제에서 이걸 다뤄보면 좋겠는데요. 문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제일 중요하게 챙겨야 할 것은 예배입니다. 예수님은 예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을 읽어봅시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교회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데요. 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이란 말은 성령이라는 말로 바꿔 표현할 수 있겠죠. 성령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이 예배의 주인공이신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예배할 뿐만 아니라 그 예배하는 그 마음속에 성령께서 주시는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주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지금 찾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예배하시는지 주님이 그 예배의 모습을 보고 실망할 수도 있고, 맞아, 저 사람이 바로 내가 찾는 바로 그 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진정한 예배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6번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초대교회 때 성도들의 모임을 보면 성전에서 수천 명이 모이기도 했지만 소수의 사람들이 집에서 모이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을 읽어봅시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자, 여기 말씀에 보면 성전에서 수천 명이 모이는 모임과는 달리 집에서 사람들이 모여 떡을 떼며 같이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온 성도들이 한꺼번에 모이는 대그룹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 집에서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기쁨의 떡을 떼는 그런 작은 모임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작은 모임을 다락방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섬기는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 보면 내 일처럼, 내 가족처럼 돌봐주고 서로 힘이 되어주고 서로 손을 잡아주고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 모여서 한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런 대그룹 예배에 참여하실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모이는 다락방 예배, 소그룹 모임에도 참여해서 진정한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